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은 하늘도 바다도 아주 온화한 표정입니다. 바람도 강하지 않고 물결도 높지 않은데요. 다만 강원도 해안선을 따라 건조주의보 내려졌습니다. 작은 불씨도 큰 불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아침은 군산 조위관측소에서 시작하시죠. 해무가 얼핏 끼어있지만 해가 완전히 뜨면 해무는 사라지겠습니다. 바람 초속 3m로 가볍게 불겠고요. 물결 0.7m가량으로 해황 안정적입니다. 다음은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 산 등선이 저 뒤편까지 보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밑으로는 물이 아주 잔잔하게 흐르겠고 바람도 초속 5m를 웃돌아 해상활동하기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조업 안전하게 다녀오시죠. 마지막 CCTV는 제주 모슬포항에서 보겠습니다. 높고 청명한 하늘이 우리의 마음까지 정화해주고 있네요. 제주의 해황은 군산과 비슷합니다. 바람 초속 3m, 물결 0.7m가 되겠습니다. 수온은 22도가량으로 다른 해역에 비해 높다는 점 참고하시죠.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가 마무리되면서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점점 높아지겠습니다. 인천의 고조는 오후 2시 30분경 716cm로 전날보다 67cm가량 해수면이 높게 차오르겠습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오전 9시 이후 맹골수도에서는 총 2차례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시간은 오후 2시 30분경과 오후 9시 6분이 되겠는데요. 각각 2.3노트와 1.1노트 세기로 흐르겠고 방향은 남동쪽과 북북 서쪽이 되겠습니다. 이때 북북 서쪽으로 흐르는 밀물때보다 남동쪽으로 흐르는 썰물일 때 세기가 더 빠르다는 점 유의하시죠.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